뭐냐? 우리 아까 관계인 말씀드렸죠. 이 관계인이란 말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보통 우리가 소방대가 현장에 도착할 때까지 이런 일들을 해야 되는 사람을 관계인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근데 관계인이 이런 걸 해야 되는 의무가 있어요, 법에. 근데 조치를 취하지 아니하고 도망간 거죠. 이런 관계인이 나왔다라고 하면 이 사람은 100만 원의 벌금이라서 저는 그냥 외울 때 관백 이렇게 외웁니다. 관백. 설령 관계인이란 말이 없더라도 조치를 취하지 아니한 사람이 벌금을 받는 거는 관계인밖에 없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관백. 관백이고요. 피난명령 위반은 피백. 피백 이렇게 외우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 개폐장치인데 요 개폐장치라는 말 들어가 있죠? 그래서 제가 이걸 어떻게 외웁니까? 개백 이렇게 외웠습니다. 개백은 뭐냐면 이런 거예요. 만약에 소방관들이 물을 이렇게 화재 진압을 위해서 물을 쓰는데 물을 막 쓰다가 어떻게 됐습니까? 물이 다 떨어진 거예요. 자, 그럼 어떻게 할 수 있죠? 근처에 수영장이라든가 목욕탕이 있으면 거기에 있는 물을 좀 끌어다가 쓰든지 아니면 옆에 수도시설이 있으면 수도시설을 제 마음대로 좀 써도 돼요. 그럼 당연히 누가 와서 뭐라고 할까요? 그 시설의 주인이 와가지고 막 뭐라고 할 거 아니에요. 아니 당신이 뭔데 허락도 안 받고 이걸 쓰고 그래. 왜 허락도 안 받고 썼죠? 급하니까 쓴 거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걸 뭐라고 합니까? 긴급조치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긴급조치. 근데 긴급조치란 말이 좀 애매하죠. 물론 여기는 있어요. 긴급조치란 말이 있는데 만약에 긴급조치가 애매하다고 생각을 한다면 개폐장치를 떠올리시면 됩니다. 개백. 그리고 이 긴급조치가 이거랑 똑같아요. 여기 2항은 뭐냐면 이게 가스라든가 수도래요. 수도가 아니라 가스라든가 그 유류의 어떤 뭐 밸브를 차단하는 거거든요. 밸브를 차단한다는 내용인데 그걸 이게 나열을 안 하고 그냥 이렇게 27조 2항이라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전기죠. 전기. 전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전기. 그러니까 가스라든가 유류 화재나 전기 화재는 가스는 가스 밸브를 잠그면 되고 유류는 유류 밸브를 잠그면 되고 전기는 전기를 내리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그 화재를 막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거를 막으려고 했는데 그거를 방해한 거예요. 전기 좀 내리려고 그랬더니 안 된대요. 지금 나 여기 뭐 미스트롯 봐야 돼. 그리고 아니면 무슨 뭐 하는 그런 거 있잖아요. 뭐 TV 프로 나 드라마 봐야 돼. 막 이러면서 못 내리게 해요. 막 가서 막아. 그러면 어떻다는 거죠? 그게 바로 긴급조치 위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약간 숨겨져 있는 느낌. 차단을 하려면 개폐장치 갖다 차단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제가 보기엔 여기도 사실은 개폐장치란 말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개백 이렇게 되는 겁니다. 개백. 그래서 자, 외울 때는요. 100만 원 이하의 벌금, 멧돼지 백벌금, 관백, 피백, 개백, 개백 이렇게 외우시면 금방 풀 수 있어요. 이거 아마 여러분들 나중에 문제 적용해 보시면 알 겁니다. 다시요. 멧돼지 백벌금, 관백, 피백, 개백, 개백 이렇게 외우시면은 금방 외울 수 있다. 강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바로 벌금 조항인데 갑자기 양벌 규정이 나오거든요. 양벌 규정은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판사, 이게 이제 어디까지 그 상황극입니다. 진짜 그렇다는 건 아니고요. 판사님이 판결을 딱 내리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종업원한테. 자, 우리 A씨 무슨 무슨 거에 대해서 법 위반, 시설법 위반하셨어요. 그러므로 시설법 위반에 대해서 500만 원의 벌금을 부과합니다. 그리고 우리 사장님도 같은 이유로 300만 원 벌금이요. 그럼 사장님 입장에서는요. 아, 왜요? 위반은 제가 했는데 왜 저보고도 돈 내라고 그러세요? 우리 뭐라고 하죠? 연대 책임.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종업원을 교육을 잘 시키고 감독을 했어야 되는데 그거를 게을리했기 때문에 이 사람이 위반을 한 거고, 위반한 사람한테도 처벌을 내리지만 그거를 관리를 못한 우리 사장님도 처벌을 내리겠다. 이게 양벌 규정이에요. 근데 양벌 규정은 벌금형 이상만 가능해요. 예를 들어 그래서 이름이 양벌 규정이거든요. 양쪽 다 벌금을 부과하겠다 이런 뜻이에요. 그래서 징역 또는 벌금형에 대해서 우리 사장님도 어떻게 한다? 같이 부과할 수 있다. 이걸 양벌 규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반대로 얘기해 볼까요? 과태료는요? 과태료는 위반한 사람만 내는 거예요. 그래서 과태료는 위반한 사람만 내는데 이 양벌 규정은 벌금형에 대해서는 사장님도 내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럼 여러분들 궁금한 거예요. 아니, 그럼 사장님 좀 억울하지 않나요? 그래서 마지막에 뭐라고 돼 있죠? 감독이나 어떤 그런 그 주의를 게을리하지 않았다는 증거를 제시하면 사장님은 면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 우리가 양벌 규정으로 하니까요. 참고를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여기까지가 양벌 규정은 이제 여기까지가 뭐라는 거죠? 벌금형에 관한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럼 당연히 벌금 내용이 끝났으니까 그 다음에 뭐가 나오겠습니까?